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날씨가 좀 푹해졌습니다. 좀 누그러져서 예, 길 바닥은 굉장히 아침에 미끄러웠지만 지금은 조금 마르고 이래서 굉장히 또 훈훈한 그러한 날씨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무튼 뭐 삼한, 3일은 춥고 사온, 나흘은 덥다, 이런 얘기가 옛날부터 절기 중에 나왔는데요. 예, 아마 오늘은 더 따뜻한 날이 아닌가, 사온 중에 하나, 하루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드리고자 하는 번역과 공증, 그 다음에 아포스티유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예, 우리가 이제 흔히 <clears throat> 러시아권 국가, 예를 들면 구소련 국가를 포함하는 거죠. 구소련 국가를 포함하는 이러한 국가에 필요한 서류는 러시아가 공용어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러시아어로 번역과 공증을 거쳐서 아포스티유를 받아도 예, 유효한 서류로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일부 국가, 이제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에는 예, 어떤 경우에 우즈벡어로 번역과 공증 아포스티유를 해 오셔야 합니다. 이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럴 때 어떤 것이 정답인가 하는 것에 예, 여러분들이 좀 귀를 쫑긋 해야 됩니다. 우즈벡에 이제 <clears throat> 뭐 국제 결혼을 하러 가시는 분들 중에 우즈벡의 뭐 수도에서는 러시아어로 해도 상관이 없는데 일부 지역에서는 우즈벡어로 해가지고 와라. 그래야 혼인신고를 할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혼돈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은요, 그 주변 국가에서 그러한 언어로의 번역, 그것이 꼭 필요하다고 하면 저희 사무실에서 우즈벡어 또는 뭐 키르기즈스탄어, 예, 그 다음에 카자흐스탄어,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을 도와드릴 수 있겠다. 그렇게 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꼭 러시아어가 아닌 다른 언어로 원할 때 그 언어로 여러분들이 필요한 서류를 번역하고 공증을 촉탁을 해서 예, 저희가 공증받고 외교부의 아포스티유까지 이러한 잔심부름을 한 번에 다 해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예, 대부분 이제 그 문서들을 가지고 할 때는 결혼 서류만이 아니고 뭐 이혼 서류라든가 투자 서류, 뭐 기타 여러 가지 서류가 있겠죠. 뭐 사업자 사업계획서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번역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공증 촉탁을 해서 공증을 받아서 그 다음에 이제 재외동포청에서의 아포스티유까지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손에 쥐어주면 여러분들은 그것을 가지고 가서 현지 국가에서 볼일을 보는데 문제가 없도록 이렇게 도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것은 구소련 국가의 거의 모든 국가는 러시아어로 번역, 그 다음에 공증을 받고 아포스티유를 받아도 되지만 특별히 우즈베키스탄이나 이런 몇 개 나라에서 자기 나라의 언어로 꼭 해와라 이럴 경우에는 그 나라의 언어로 꼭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우즈베키스탄인이 한국인과 이혼을 할 경우에, 이럴 경우에 러시아가 아닌 우즈베키스탄어로 번역과 공증을 해서 법원에 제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원래 이제 규정이 상대 국가의 언어로 번역과 공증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일들을 저희 사무실에서 이제 도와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시다면은 네, 아래에 보이는 이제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셔서 이제 거기에 따른 서류들을 보내주시면 번역과 공증 아포스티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약간의 요령이 필요한데요. 자, 여러분들이 아주 기일이 너무 바쁘다, 기일이 너무 촉박하다 했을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그것을 보관해야 된다, 보관을 해야 된다고 할 때는 뭐 카톡이나 기타 다른 앱을 통해서 또는 문자를 통해서 저희 사무실로 먼저 보내주시면 그것을 토대로 이제 번역을 합니다. 번역을 하고 그 문서를 출력해서 공증 아포스티유까지 먼저 만들어 드리고, 다만 고객분께서는 그 문서 원본을 보관하셔야 되겠죠. 그래야 그 문서 원본을 보여주면서 이 서류를 복사, 번역 공증 아포스티유까지 한 것이다. 이렇게 자료를 대면 되겠죠. 그러나 이제 원본 자체가 필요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한 원본을 여러분들이 거리가 멀다. 저희 사무실이 서울에 있는데 여러분은 저 창원이나 제주 또는 거제도 저기 강원도 시골에 있다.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핸드폰으로 인증을 받아서 저희 사무실에서 출력을 해서 원본을 출력하는 거죠. 출력을 해서 그것으로 번역과 공증, 아포스티유 또는 아포스티유 국가가 아닐 경우에는 영사 인증까지 한국에 주재하는 상대 국가의 대사관 또는 총영사관에서 영사 인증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서류를 즉시 받아볼 수 있게 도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사회가 굉장히 발달하고 또 전문화된 행정 처리 문제에서는 좀 더 쉬운 이러한 일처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발급받지 못하는 서류가 있겠죠. 인감증명서. 이것은 본인이 반드시 가셔서 <laughs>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감증명서만이 그런 것은 아니겠죠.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 이것도 본인이 확인이 돼야만 되기 때문에 이런 서류가 아니라면 <clears throat> 다른 뭐 소득금액 증명이라든가 혼인관계 증명서, 가족관계 증명서, 기본증명서, 주민등록 등본 또는 뭐 납세증명서, 이러한 기본적인 것들은 여러분과 원거리에 계셔도 그것이 실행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되지만 실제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떤 분은 아주 그 경비를 절약할 수 있도록 영어로 번역 공증 아포스티유 해 가지고 가서 그 나라에서 그 나라의 언어로 바꾸는 것, 이것이 굉장히 쉽지요. 쉽고 경비도 적게 드는데 꼭 그것을 그 나라의 국가의 언어로 해달라 그래서 제가 아랍어 때문에 상당히 많은 손해를 본 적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비싸거든요, 아랍어는. 그런데 우리 고객분들께서는 아랍어를 비싸게 할 필요 없다는 것이죠. 아랍어를 싸게 번역, 공증, 아포스티유를 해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은 왜 그렇게 많은 그 비용을 썼나 하면 고객분께서 그 아랍어를 잘 하시는 그분에게 꼭 맡겨달라고 그래서 그분에게 맡겨서 좀 손해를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쫀쫀하게 그것을 <laughs> 설명드리기도 그렇고, 그래서 예, 그냥 그런 대로 다 그냥 지불하고 마른 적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가격을 좀 적게 드리면서 저렴한 비용으로 그러면 번역과 공증 아포스티유를 한다고 해서 그 문서가 엉터리로 번역이 됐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네. 그 나라 현지에서 사용하는 언어로의 번역을 예, 그 나라 사람이 번역을 해주기 때문에 예, 여러분에게 좀 저렴하게 제공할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러시아어, 지금 조금 전에 말한 우즈베크어 이런 것들도 예, 그 나라 분이 예, 번역과 공증, 아포스티유 이것을 다 할 수 있도록 제가 체계를 갖추어 놨기 때문에 예, 그렇게 바가지 써가면서 안 하셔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뭐 여러분들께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오랜 기간, 2007년부터 예, 오랜 기간 여러분들의 시중을 들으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손발이 되어서 일처리를 해드리고 있는데, 예, 어떤 분들은 그 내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마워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예, 한국인 특유의 그 빠른, 빨리빨리 이 문화에 젖어서 예, 빠른 그 방법, 또 빠른 것, 그리고 저렴한 것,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이제 요구하고 있죠. 성격이 굉장히 급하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너무 급하게 하다 보면 사실 스펠링이 틀린다거나 이럴 수 있기 때문에 검토할 시간적인 여유, 이러한 것들이 사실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서류가 외국에 나가서 사용하는 서류이기 때문에 예, 좀 틀리면 물론 뭐 이해는 하겠지만 예, 굉장히 좀 한국인 체면을 구길 수 있어서 예, 그렇게 좀 시간적인 여유를 두고 이렇게 하면 좋겠다는 것이죠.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러시아어 또는 우즈베크어, 키르키즈스탄어 또는 카자흐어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언어를 요구할 때 예, 그렇게 그 나라의 언어로 번역과 공증, 아포스티유까지 받아서 여러분들 손에 쥐어주는 이러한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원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원거리는 여러분과의 직접적인 통화를 통해서 인증번호를 주고받고 해서 여기서 다 출력을 해서 받아서 직접 원본으로 번역과 공증 아포스티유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여러분들이 영어로 번역을 한 경우나 독일어로 번역한 경우 또는 태국어로 번역한 경우 그것이 틀렸는지 맞았는지를 모르실 경우가 계실 겁니다. 그럴 경우에 저희 사무실에 감수를 의뢰하면 아주 극히 저렴한 비용에 감수도 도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러시아어와 우즈베크어를 중심으로 여러분들께 번역과 공증, 아포스티유 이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 나라에서 상대 국가에서 가져온 서류도 한국어로 번역과 공증이 필요하다면 거기까지 할 수도 있고, 번역과 공증이 필요 없는 번역만 필요한 경우에도 번역자 확인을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출입국에서 필요한 서류는 번역과 공증이 필요하겠고요. 번역과 공증이 필요 없을 때는 번역자 확인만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편리하게 괜히 잘 모르셔서 공증을 안 해도 되는데 공증까지 해서 돈을 버릴 필요는 없다. 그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아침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